포마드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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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봐, 영혼의 성주님 아시잖아. 특유의 냄새 나잖아. 포마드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?
포마드님 안녕.
여러분들 포마드 혹시 그거 아니에요? 머리 이렇게 바르는 거?
몰라요. 포마드가 뭔지 모르겠어요.
그 특유의 냄새 나잖아. 옛날 선생들 포마드 머리 바르는.
어? 뭐죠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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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봐, 영혼의 성주님 아시잖아. 머리기름.
어, 맞네.
<laughs> 맞네 맞네 맞아.
아, 진짜?
그게 포마드.
어, 연세가, 연세가 좀 있, 있는 분들이 아는구나.
그러니까
포마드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지금 나와요? 그런 게.
나오지, 아직도 나오지 않겠어요?
왁스 같은 거 말해요.
그치, 왁스 같은, 지금은 이제 왁스인데 옛날에는 머리기름이래.
예.
이렇게 이렇게.
머리기름.
음
뭐 액체로 돼 있어요?
조금 약간 그 젤, 젤 비슷한 건가요?
아, 나는 오, 나는 모르겠어. 뭔지.
저도 보지는 못했어요.
남자들이 아, 안 해? 그러면은 구하기도 힘드네.
그 포마드 특유의 냄새가 있다며. 그러니까 영혼의 성주님 옛날에 그냥 포마드만 발랐대. 머리 안 감고.
진짜요?
아.
궁금하다.
언제나 생생한 남성의 멋.
현찰은 정랑이지.